안녕하세요. lovename입니다. 오늘은 전갈자리분들 9월 11일부터 9월 20일까지 열흘간의 운의 흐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카드 살펴볼게요. 요번 열흘 시작은 그다지 유쾌하지 못합니다. 유쾌하지 못한 일이 조금 있을 것 같긴 한데요. 열흘 후반 가서는 그게 그래도 조금 해결된다고 하니까, 숨통이 트인다고 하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열흘 동안 요 일만 있는 건 아니니까요. 다른 여러 가지 일이 생기는데 그 중에 또 요런 일이 있을 수 있다. 요렇게 그냥 가볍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이런 일이 일어날 수도 있겠구나. 그럼 조금 조심하면 되겠다. 마음의 준비를 하자. 그냥 그렇게. 그냥 가볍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선은요, 열흘 초반에 나를 조금 이렇게 괴롭히는 친구가 그러니까 친구라기보다는 그냥 괴롭히는 사람이 하나 있는 걸로 보여져요. 내 어떠한 능력, 내가 일을 잘하거나 돈이 많거나 인간성이 좋거나 뭔가 나에 대해서 어떠한 면을 조금 못마땅하게 생각하는지는 모르겠으나 질투하는 거예요. 내가 그러니까 너무 잘난 거예요. 저 사람이 보기에는 내가 너무 잘났기 때문에 나를 시기 질투해서 내 신경을 살살 긁는 사람, 그런 사람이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그냥 정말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세요. 그러지 않으면 요번 열흘 정말 후반 거의 끝까지 너무 마음고생하실 것 같아요. 사실은 근데 요 사람이 쉽게 사라지지 않아요. 쉽게 사라지지 않고요. 계속 이 열흘 동안 내 신경을 많이 많이 긁을 것 같은데 본인께서는 어떻게든 요 극복은 한다고 나왔어요. 근데 어떻게 극복하는지는 알 수 없어요. 그냥 본인께서 조금 묵묵히 그냥 이 사람이 그만할 때까지 기다리는 것 같기는 해요. 내가 어떻게 그만하세요 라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 이 사람에 대해서는 그냥 내가 불어서 시기 질투하는 거구나, 내 신경을 저렇게 긁는구나 하면서 그냥 놔두시는 것 같아요. 스스로 그냥 다 받아들이고, 그리고 이제 저 사람이 제풀에 지쳐나가겠지 이러면서 그냥 본인께서는 그냥 묵묵히 계시는 걸로 보여져요. 그런데 그게 그냥 이렇게 쉽지는 않다. 마음고생한다.
하지만 해결은 된다. 그리고요, 지금 보니까 요 여성, 그러니까 이분은 내가 너무 이성에게 인기가 많은 것, 그런 것 때문에 조금 더 심통을 부리는 것 같아요. 일이나 공부 관련 뭐 능력, 내가 너무 출중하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질투하는 것일 수도 있겠지만, 카드 흐름으로 봤을 때는 내가 이성에게 인기가 많은 것, 내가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은 것, 인간 관계가 조금 내가 조금 괜찮은 것, 그것에 대해서 조금 시기 질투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마음고생은 조금 하겠지만 해결은 된다. 조금 시일은 걸리겠지만 해결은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런 사람들이 있구나. 내가 사람들한테 인기가 많은 거를 조금 이렇게 질투하는 애들도 있구나. 역시 내가 좀 인기가 있네. 그렇게 그냥 좋게 좋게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밑에 카드 볼게요. 밑에 건강운. 우선은 요건 이제 과음, 흡연, 과식 뭐 이런 거 조금 주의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건 이제 성인병이나 혹은 또 이제 그 스킨십에 관한 그런 질병, 그런 건 이제 조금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것 외에는요, 건강관리 하시는 분들은요, 요번 열흘 그냥 변함없이 그냥 계속 하실 거예요. 그런데 그건 있어요. 내가 운동 종목을 조금 바꿔보고 싶고 체육관을 바꾸고 싶어. 그러면 요번 열흘 바꾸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계속 원래 하시던 운동을 하실 거고, 하시던 그 복용하던 약을 먹고, 그리고 다니던 체육관을 계속 다니게 될 것 같아요. 쉽게 요번에 바꾸는 건 어렵다. 무언가 변화를 주고 싶지만 그 변화 주기는 조금 어렵다. 건강관리에 있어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 금전은 그다지 좋지 못합니다. 금전운은요, 생각지도 못했던 목돈이 들어갈 곳이 생길 것 같아요. 정말 어딘가 구멍이 내 이 지출에 내 이 가계부 안에서 막 구멍이 뚫려 있다거나 이런 식으로 생각지도 못했던 지출, 의외로 큰 지출이 생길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금전 관리해라. 미리미리 저축하고 미리미리 조금 어떻게 조절을 조금 해야 한다. 그렇게 지금 카드가 알려주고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 공부 관련은 나쁘지 않다. 현상 유지, 그냥 본인 원래 하시던 대로 그냥 변함없이 그냥 원래 맡은 일 하면서 지내실 것 같아요. 갑자기 뭐 프로젝트가 바뀐다든지 갑자기 팀원이 바뀐다든지 그렇지 않고요. 그냥 원래 하던 대로 쭉 이번 열흘 크게 뭐 일 공부 관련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거는 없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대인관계운, 우선 커플이신 분들 애정운으로 보면 요건 조금 속상합니다. 우선은요. 조금 이거는 뭐 헤어지는 그런 커플도 있을 수 있어요. 요번에 말다툼, 무언가 다투게 된다면 요번에 뭐 헤어지거나 혹은 뭐 조금 시간을 갖자, 우리 조금 당분간 만나지 말자, 이런 식으로 조금 거리를 두게 될 수도 있고요. 헤어지지 않는다면은 요거는 그냥 상황에 의해서 장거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어디 한쪽이 출장을 간다거나 이래서 장거리가 되면서 내가 조금 쓸쓸함을 느끼게 되는 그런 커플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 요번 열흘은 상대방하고, 그러니까 헤어질 각오를 하지 않으셨다면, 헤어질 거야 라고 생각을 하지 않는다면 될 수 있으면 이제 다투지 않도록, 말싸움하지 않도록, 언쟁을 하지 않도록 조금 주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상대방 말에 나도 상처를 받고 내 말에 상대방도 상처를 많이 받게 될 것 같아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솔로이신 분은요, 솔로 탈출 조금 어렵습니다. 새로운 사람 만나는 거에 조금 아직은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아요. 연애 때문에 상처를 많이 받았었고, 과거의 연애 때문에. 그래서 이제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것도 조금 꺼리게 되고, 믿을 수도 없고, 뭐 관심도 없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반적인 대인관계운, 역시나 사람 때문에 속상하다, 사람들의 말 수군거림 이런 것도 신경이 많이 쓰일 것 같고요. 또 이 사람 때문에 그냥 많이 마음고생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내 주위에 이 사람 하나만 있는 거 아니잖아요. 여러 사람이 있어요. 여러 좋은 사람들이 있는데 이 사람이 내 그 좋은 사람들을 너무 내가 그 좋은 사람들에 둘러싸여 있는 거를 부러워하는 거잖아요. 시기 질투해서 나를 괴롭히는 거잖아요. 내 주위에는 좋은 사람들이 훨씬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 하나 때문에 내가 조금 좋지 않은 기분이 들었다고 이렇게 축 처지실 필요 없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내가 부러워서 그러는 것보다 하고 그냥 귀엽게 봐주세요. 그리고 뭐 신경은 쓸 거예요. 물론 상처도 받을 거예요. 이 사람이 무슨 짓을 하든 상처, 나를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 악의를 가지고 나에게 무언가 행동을 한다면 뭐 당연히 다들 상처받죠. 그건 당연한 거예요. 하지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좋은 사람들이 훨씬 많아요. 이 사람은 한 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 때문에 너무 상처받을 필요 없다. 절대로 그럴 필요가 없다. 그럴 가치가 있는 사람이 아니다. 그렇게 가볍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주역 괘가요, 사람들에 관한, 대인관계에 관한 괘가 나왔습니다. 이게 지금 풍화가인이라고 하는 괘예요. 요 가인, 요거는 가족, 집안 사람, 나와 가까운 사람, 나와 가족 같은 사람, 그런 사람들, 그런 인간관계를 나타냅니다. 요번 열흘은요, 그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소중해라. 두루두루 널리 멀리 있는 사람들, 넓게 펼쳐진 사람들하고 얕은 우정을 확인하는 것보다는 내 가까이에 있는 사람, 정말 내 가까이에서 내 마음을 정말 잘 알아주는 사람, 소중한 사람, 그런 사람들과 더 신뢰를 더 깊게 쌓아라. 그렇게 지금 카드가 알려주는 거예요. 딱 좋게 나왔어요. 여러 사람, 그냥 얼굴 한 번 보고 말, 그런 사람들 뭐라고 하든 신경 쓰지 마세요. 내 주위에 있는 소중한 사람들이 내 마음을 더 잘 알아줄 것이고, 나도 그런 사람들을 믿고 신뢰하면서 본인의 스트레스를 조금 이야기한다든지, 그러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다른 사람 신경 쓰지 말아라. 내 주위에 좋은 사람들이 내 옆에 있다. 많다. 그렇게 지금 카드가 알려주고 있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 지금 카드가 이렇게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요 괘가 나왔을 때는요, 가족이나 가정, 그리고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멀리 있는 것보다 내 가까이 있는 거, 내부, 정말 우리 팀, 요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과 함께 있는 것이 내 운기를 더 좋게 해줄 것이고, 어떠한 문제가 생겼을 때 그런 사람들에게 상의를 하면 해결 방법을 알려줄 것이다. 도움을 줄 것이다. 그리고 좋은 조언을 해줄 것이다. 그렇게 지금 카드가 알려주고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요 괘가 나왔을 때는 일 공부 관련은 혼자 하는 것보다는 협업을 하는 게 좋습니다. 큰 대규모로 작업하는 것보다는 요건 정말 가족 같은 사람 소규모로 협업하시는 게 더 좋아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는 9월 21일부터 9월 30일까지 열흘간의 운의 흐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